조선 중기의 궁궐 안, 왕이 죽으면 세상도 바뀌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1544년 중종이 승하했을 때는 달랐습니다. 문정왕후 윤씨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녀는 어린 아들 명종을 왕위에 올리며 섭정이라는 이름의 절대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시대, 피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문정왕후는 정적을 제거하는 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첫 타겟은 조광조의 유산을 이어받은 사림파. 그들의 도덕과 이상은 문정에게 위협이었죠. 그녀는 외척 윤원형을 앞세워 수많은 사림 인물을 탄압했고, 을사사화는 그 절정이었습니다. 조정은 피로 물들고, 한때 조선의 희망이었던 김종직의 후손들은 고문과 유배, 죽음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권력 유지를 위해 종교마저 동원되었습니다. 승려 보우를 앞세워 폐쇄되었던 불교 사찰을 부활시키고 궁궐 안에 불단을 설치했지요. 조선의 유학자들은 경악했고 그들의 반발은 또 다른 숙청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녀의 무서운 면모는 자신의 친족조차도 가만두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선 누구든 제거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복동생 윤임은 역모로 몰려 처형됐고 외척 간의 피비린내 나는 암투는 결국 윤원형과 그의 누이인 정난정의 탐욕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정왕후가 죽은 뒤 조선은 겨우 평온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상처는 깊었습니다. 한 시대의 실세로 군림한 여인, 그녀는 조선에서 여인이 권력을 잡는다는 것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를 처절하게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권력에 취한 그녀의 잔혹함은 지금도 여인 권력의 이면을 말할 때 빠지지 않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